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예전에 제가 그 30맥뎀, 20맥뎀, 30증뎀을 무기랑 방어구에 넣었을 때 그 데미지 차이에 대해서 좀 알아봤었거든요. 근데 뭐 그때는 주얼이 없어서 20맥뎀으로 했었고 30증뎀을 이용했는데, 요즘에 이제 톡방 보니까 그 40증뎀이랑 18맥뎀 요게 이제 가장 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요걸 가장 많이 쓰긴 하거든요. 40증뎀에 9힘 9민첩이 있거나 아니면 18맥뎀에 9힘 9민첩이 달려 있는데, 뭐 사실 맥뎀 주얼도 많이 쓰입니다. 저는 이제 방패 같은 경우에는 30증뎀에 60어레 9힘에 8민첩짜리를 쓰고 있고요. 요 뚜껑에는 이제 18맥뎀짜리 주얼 2개를 박았고 원래 다뎀에 8맥뎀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이티 셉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그래도 이제 증뎀이 되게 높은 무기고 거기다가 이제 민뎀이 굉장히 높잖아요. 거기다 또 밑에 보면 14민뎀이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민뎀은 충분히 끌어왔다고 싶었고, 방패에서는 밸런스를 좀 챙겼고, 그 대신 이제 맥뎀 주얼을 활용해서 맥을 좀 많이 올렸다고 봐주시면 되세요. 근데 이제 좀 40 증뎀이냐 18 맥뎀이냐 어느 게 더 높게 올라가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오늘 좀 그것 좀 금방 빠르게 또 평소와 같이 <laughs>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요거 일단 필요 없죠? 요거는 잠깐 빼두고, 자, 요거는 딴 거 보실 필요 없으시고요. 이 성기사 스킬에 랩당 달려있고 56피입니다. 피는 오늘 테스트에서는 뭐 상관이 없죠. 근데 이 다뎀에서는 뭐 데미지가 올라가는 게 없어요. 자, 그러면 일단 면제를 살짝 해볼까요? 면제를 살짝 해서 조금 적어보면서 합시다. 요거는 세크 인내를 끼기 때문에 232에 맞춥니다. 요거는 블럭률 때문에 146에 맞추고요. 인내 세팅에서만 이렇게 맞추시는 거예요. 네. 자, 요렇게 했을 때, 자, 기본 데미지가 제가 여기 적어놨는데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나오고 요것도 그냥 합을 정해 볼게요. 자, 지금 제가 뚜껑을 안 끼고 있잖아요. 네, 그쵸? 뚜껑을 안 낀 상태에서 3911 더하기 7294를 하면 11,205가 나옵니다. 자, 요렇게 보이시죠? 자, 다시 가볼게요. 그러면 이제 요 뚜껑을 썼을 때, 자, 이 뚜껑을 썼을 때는 이제 그거죠? 이 스킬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살짝 올라갑니다. 아, 그러면 다시 적어야겠네. 4027에 7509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요거를 더해 볼게요. 다시 4027에 7509를 더하면 11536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다가 40증뎀 주얼을 하나 박아볼게요. 요거 7페이에서 40증뎀이니까 뭐 다른 거 올라가는 거 없죠? 이렇게 박아볼게요. 자, 그러면 몇이 올라갈까요?
Yes.
박았더니 4128에 7696이 나오네요. 자, 4128 더하기 7696은 자, 11824가 되네요. 생각보다 많이 안 오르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 근데 민뎀도 올랐고 이제 맥뎀도 올랐습니다. 자, 그럼 18맥뎀을 한번 박아볼게요. 그럼 요걸 이제 다시 녹여야겠죠? 그럼 18맥뎀 박았고, 네. 자, 그러면 맥뎀 18맥뎀이니까 맥뎀만 올라갈 거 아니에요? 데미지를 보니까 4027에 7796이 올라가네요. 자, 요거의 합을 한번 볼게요. 4027 더하기 7796은 11823이 나옵니다. 자, 거의 동일하네요. 1밖에 차이가 안 나요. 40증뎀이 이 스탯창 데미지라고 하거든요. 이 합이 18맥뎀이랑 비해서 1 높아요. 단 1. 그러니까 거의 동일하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뭐 18맥뎀이 보통 반지 계산할 때, 저희가 반지 계산할 때 나 아니면 뚜껑 계산할 때 맥뎀을 보통 1.5를 곱하거든요. 민뎀도 1.5를 곱하고, 보통 이제 반지에는 맥뎀은 4까지 달리고 민뎀은 9까지 달리니까 9민뎀 링을 계산할 때 저희가 반지의 만 스탯을 84 스탯으로 본단 말이죠. 그럼 9민뎀에 다른 게 달렸을 때 9에다가 1.5를 곱하고 all 그 스탯을 만땅으로 본다고 했을 때 그래야지 84 스탯이 나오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링에는 1.5를 곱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만약에 18맥뎀에다가 곱하기 1.5를 한다? 근데 이게 데미지로 나오진 않죠. 그러면 해봐야 27밖에 안 나와요. 2를 곱하면 36 이렇게 계산을 한다고 해도 사실 18맥뎀이랑 40증뎀이 올라가는 건 거의 똑같거든요. 보이시죠? 네, 이렇게 짧게 찍어봤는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40증뎀과 18맥뎀은 스탯장 기준으로 했을 때 올라가는 데미지의 폭은 거의 동일하다. 단 맥뎀은 이제 맥뎀 이제 최대 피해만 올라가는 거고 40증뎀은 밸런스 있게 둘 다 올라가는 거고, 이렇게 봐주시면 되세요. 네, 일단 40증뎀과 18맥뎀의 그건 끝났죠? 자, 그러면 만약에 어떤 분들이 또 그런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 그 무기마다 좀 다르지 않냐. 저는 뭐 마이티 셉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다른 무기면 이 상승폭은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지금 다른 게 다 동일하죠. 제가 요거 세라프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제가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공속이 좀 나는데 이 공속을 따지지 말고 그냥 데미지만 비교해보자 이거죠. 자, 그러면 일단 뭐 맥댐 주얼을 빼볼까요? 이걸 빼는 게 맞나? 머리가 안 돌아가지? 잠시만요. 얘를 비교하려면 일단 40증뎀짜리랑 같이 비교하면 얼마나 올라가는지 보면 되겠네요. 이거 갑자기 녹이기가 이렇게 아깝지? 일단 녹여보죠 뭐. 자, 이렇게 녹였어요. 자, 녹였으면 아까랑 똑같이 나오겠죠? 네, 기본 데미지가 똑같이 나오고 있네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당연히 마이티 셉터보다는 세라프가 기본 데미지가 더 높아요. 266에서 385고 얘는 252에서 358이니까 물론 베이스 차이가 있죠. 자, 똑같이 한번 봅시다. 세라프의 경우에는 기본이 4250에서 7939가 나오네요. 자, 이 세라프에 뭐 맥댐도 달려있고 해서 엄청 높은 거예요. 자, 그럼 요거 한번 더 해볼게요. 4250에서 7939 더한다고 칠게요. 그러면 12,189가 나오네요. 자, 그럼 여기 40증뎀을 박아보면 이 증가되는 거랑 다른지 같은지를 알 수 있겠죠? 무기마다 다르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한번 보는 거예요. 네. 자, 40증뎀을 박았어요. 40증뎀. 4357에서 8137이 나오네요. 요거의 합을 한번 볼게요. 4357에서 8137은 12494 이렇게 나와요. 그럼 여기서 빼기 12189를 해볼게요.
그러면 305가 나오네요. 305. 얘네 둘도 빼볼게요. 여기서 빼기 11536을 해버리면 11824 빼기 11536은 288이 나오네요. 40 기본 데미지에서 똑같이 제가 잘한 거 맞죠? 자, 11,000, 잠시만요. 288 맞고 밑에도 494 빼기 12,189는 305 이렇게 나오네요. 상승되는 폭이 세르프가 더 높네요. 아, 이건 저도 몰랐는데요. 네, 이거는 저도 몰랐고, 아, 그렇구나. 네, 잘 몰랐어요, 저도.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18맥댐 주얼이 없는데 <laughs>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근데 어쨌든 보면 그건 있겠네요. 여기 40증뎀. 그럼 제가 지금 18맥댐이 없으니까 정신이 없어. 잠시만요. 요거를 다시 한번 녹여볼게요. 녹여보고, 제가 지금 18맥댐이 없는데 사실 18맥댐은 이 민맥은 효율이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1 더 높잖아요. 더하면 19잖아요. 이 19를 한번 박아볼게요. 그 상승폭만 보려고 하는 거예요. 신민댐에 구맥댐 박아보면 4409에서 8082 이렇게 나오네요. 요거는 4409 더하기 8082는 12491이 나오고, 12494. 아까 더한 게 40증댐 했을 때 12494였잖아요. 지금 신민댐에 구맥댐에 더했더니 12491이 나왔네요. 요것도 더해서 19라고 쳤는데, 그럼 19 민맥합이 40증댐이랑 거의 비슷하긴 한데 위의 결과처럼 요 정도 차이는 안 나네요. 아, 요게 그 주얼마다 확실히 무기 베이스에 대한 것도 차이가 있나 봐요. 제가 요거를 좀 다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일단 오늘 테스트에서 주 목적이었던 것은 40증뎀과 18맥뎀을 박았을 때 이거에 대한 데미지 차이를 알아보는 거였고, 그거는 40증뎀일 때 11,824가 나왔고 18맥뎀일 때는 11,823이 나왔다. 요거는 이제 확실해졌어요. 근데 이제 무기 베이스를 바꿔서 해보니까 40증뎀일 때는 요렇게 나왔고 10민뎀 9맥뎀 19민맥합은 했을 때는 요렇게 나왔다. 요렇게 해도 494가 조금 더 높네요. 얘보다 차이가 좀 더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무기 베이스에 따라서 분명히 차이가 생긴다. 단 40증뎀과 민맥합 18, 19는 거의 동일하다 라는 차이가, 아니, 이런 결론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갑자기 좀 이제 몇 분한테 갠톡이 와서 요것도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찍다 보니까 좀 두서없이 좀 정신없이 빨리 찍는다고 한 것 같은데, 요거 한번 제가 실험을 해볼게요. 요거 요 메모장에 적은 거 토대로 제가 18맥뎀 주얼 구해서 이 댓글에 좀 적어 놓겠습니다. 뭘 적냐? 똑같이 40증뎀 18맥뎀처럼 40증뎀에 요런 민맥합 말고 18맥뎀 주얼 하나 더 구해서 요 수치가 어떻게 바뀌는지 요거를 한번 제가 댓글에 적어 놓을게요. 일단 지금 내린 잠정적인 결론은 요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요까지 방송하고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댓글에 잘 적어두도록 할게요. 네, 결론만 잘 봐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